자, 지금 상황이 아주 열악하고 아주 상황이 좋죠.
찾으시는 동안 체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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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포해,
예. 오씨, 내가 넘어지겠다. 아,
체포해.
아, 네, 찾았습니다.
알았어. 지금 일단은 저기, 아이고야, 뭐야, 또 꺼져보냐?
네.
아, 나 미치겠네.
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, 지금 근무 중이신 경찰분들도 한때는 저도 같은 공무원이었기 때문에 동료였습니다. 제 동료들도 경찰도 있습니다. 제 친구 중에도 경찰도 있고 공무원도 한참 많습니다.
어우, 손 싫어.
전 어차피 퇴사했으니까 그냥 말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
국가공무원법 제1장 총칙 제1조 목적. 이 법은 각급 기관에서 근무하는 모든 국가공무원에게 적용할 인사행정의 근본 기준을 확립하여 그 공정을 기함과 아울러 국가공무원에게 국민 전체의 봉사자로서 행정의 민주적이며 능률적인 운영을 기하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. 당신들 면접을